네, 안녕하세요. 예, 어, 동방신기 유노윤호입니다. 네, 오늘 어, 이석훈 감독님 초대로 오게 됐고요. 어, 오늘 올 여름을 어, 광탈 해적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엑소 디오입니다. 도경수입니다. 올 여름엔 해적!
네, 어, 해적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서 왔고요. 어, 예진 언니 초대로 왔습니다. 어, 올 여름엔 해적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소녀시대 서현입니다. 어, 이렇게 초대받아서 너무 기쁘고요. 영화 너무너무 기대됩니다. 올 여름에는 해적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샤이니 민호입니다. 아, 네. 어, 해적 보러 왔는데요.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. 아, 올 여름을 굉장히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올 여름은 해적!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프엑스 빅토리아입니다. 어, 정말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재미있게 보고 갈게요. 네, 올 여름에 또 해적 화이팅! 감사합니다.